여기 이제 Cas예요. 요거도 저 Cas 단백질 빼버렸어요. 요것도 있고. 자, 그럼 요 중에 Cas 단백질이 어떤 식으로 구성되어 있나 하면, 자, 조금 더 따라오세요. 자, 나중을 위해서 다 이렇게 해놓으셔야 돼요. Cas 단백질은 어떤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나 하면, 네. 이렇게 한 6개 정도, 한 7, 8개 구역으로 나눌 수 있는데, Cas 단백질의, 예, 여러 파트 어떻게 되어 있나 하면, 예, 이쪽이 RUC, RUVC입니다. 일단 좀 RUVC1 파트. 이쪽이 아르기닌, 이쪽이 alpha helix, helical lobe입니다. 단백질의 영역입니다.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이 영역이 뭐냐 하면 RUVC2입니다. 이쪽이 HNH 영역이라 그래요. 이쪽이 RUVC3입니다. 이쪽이 topo, 이쪽이 CTD, NTD, CTD, C터미널. 그렇죠. 요게 뭐냐면, 요게 아미노산 1번이라 하면, 지금 단백질이니까 아미노산 1638번. 대략 1600개 아미노산이 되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한번 예로 이런 걸 기억해 놓는 게 중요해요. 첫 번째 아미노산부터 1600개 아미노산이 이렇게 나열된 거예요. 붙어 있는 거예요. 예, 붙어 있고, 그 중에서 요소 이까지를 뭐라냐면, nuclease야. 바로 자르는 가위라는 거예요. 여섯 가지가. 요것도 nuclease입니다. 요 1번에서부터 요까지가. 이게 nuclease예요. Nuclease는 바로 자르고 자르는 가위라는 거예요. 요게. 예. 자, 무슨 이야기냐면, 요게, 이게 전체가 뭐, 이름이 뭐냐면, 이게 Cas9, Cas9 protein이라는 거야. 예. 그 아미노산 1600개 이상으로 연결되어 있는 단백질이에요. Cas9라는 단백질이요. 그 속에 가위 부위가 요 부위요.
그래서 지금 요 Cas 요 가위가 이렇게 잘라요. 자르면 요 부위가 실제로 위에 거가 RUVC고 요게 HNH 그렇게 이야기를 해요. 네, 그까지는 뭐 그렇고 요렇게. 그럼 요거는 이제 Cas 단백질하고 그 RNA, 예, CRISPR 가위 RNA 이 전체가 어떻게 동작하는가 아주 기본 지식입니다. 요거.